공격. 공격.
야구하면서 투수 스파이크 처음 신어봐. 이 아대 달린.
아니, 어릴 때도 전혀 안 했었어?
아니, 투수는 했는데 이 아대 달린 거 안 썼죠.
음, 음.
어릴 때.
공격도 같이 맨 밑에 거 피해야 되는 거야? 왼쪽 거 같아. 슬라이더 아, 슬라이더. 그렉 매덕스라니까 동박아. 아, 아, 진짜
어때? 지금 생활은 좀 어때? 이렇게 투수와 타자 훈련을 다 하고 있는.
맨 처음에 이제 제가 수술하고 했을 때는 이제 투수만 하다 보니까 이제 투수 쪽에서만 이제 훈련하고 운동하고 했는데 이제 손도 거의 100, 아직 100%는 아니지만 타자도 조금씩 하면서 이제 같이 하고 있는데 또 투수 할 때는 투수에 집중하고 또 만약에 제가 투수 안 하는 날에는 이제 타자 쪽에서 또 집중하고 이제 분리분리하면서 둘 다 좀 잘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
처음에 이제 소식 알려지고 팬들이 응원하는 댓글이랄까?
네.
굉장히 그런 여론 많았는데 좀 그런 여론들 봤을 때 좀 어땠어, 기분이?
제가 뭐 기사 보고 그런 건 아니지만 제가 기사 보기 전에 이제 다른 분들께서 이제 지인들 분들께서 먼저 기사를 보내주고 해가지고 제 기사를 보는데 처음으로 제 기사 중에 좀 좋은 반응이 있었던 것 같아요. 네, 그래가지고 저도 그냥 긍정적으로 하면서 투수든 포수든 일단 긍정적으로 잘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
또 본인이 생각했을 때 투수로서 나종덕 좀 그래도 이런 건 좀 장점인 것 같다 생각하는 게 있어.
장점은 일단 제가 투수 안 해본 것도 아니기 때문에 뭐 구속은 제가 많이 뭐 나오지 않지만 제구 쪽은 그나마 제가 장점인 것 같아요.
또 뭐 코치님들이나 분석으로 본 분들 말로는 또 변화구도 다양하게 사용하고 되게 여우같이 투구한다고 <laughs> 그러던데.
네. 네. 아까 코치님들께서도 저에 맞지 않게 이제 던지는 감각이 좀 있다 보니까 변화구 같은 것도 습득력이 좀 빠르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그냥 시합 때 몇 번 던지고 연습 때 몇 번 던지고 시합 때 던지니까 그게 손에 또 감각이 있고 하다 보니까 잘 되는 것 같아요. 변화구 같은 것도.
어떤 선택을 하더라도 본인 어떤 선택을 하든 그 선택한 거를 잘 하고 싶은 마음이 분명 그 생각이 더 클 텐데.
네. 그렇죠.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제가 어떤 선택을 하든 투수를 하든 포수를 하든 이제 나중에 하나 할 때 그 지금 이 마음 가지고 좀 더 간절함을 가지고 지금을 생각하면서 그 위치에서 좀 더 절실하게 해야 될 것 같고 그 절실함을 가지고 제가 더 잘하고 싶은 마음.
마지막으로 그냥 저기 뭐 응원해줬던 팬분들한테 인사해주세요.
뭐 이제 제가 다치고 이제 팬분들 지금도 이제 뭐 코로나 이것 때문에 팬분들 볼 수도 없고 하기 때문에 야구장 하루빨리 야구장에서 빨리 뵀으면 좋겠고 저희 또 퓨처스 같은 경우에도 아침 일찍 나와가지고 훈련하고 저 또한 아침 일찍 나와서 하루하루가 진짜 저는 특히 이제 투수하고 이제 야수 같이 하다 보니까 하루하루가 금방 지나간 것 같고 이제 힘들다기보단 여기 퓨처스도 이제 팀 분위기 자체가 너무 좋기 때문에 그 즐거워가지고 하루가 금방 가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앞으로 제가 이제 코로나 이것도 없어지고 빨리 팬분들이랑 야구장에서 빨리 뵀으면 좋겠습니다.